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최프로입니다. 지금 이 시바이누의 가격이 굉장히 큰 하락세인데 사실상 이건 시바이누뿐만이 아니고 비트코인을 비롯한 다른 대부분의 코인들이 전반적인 암호화폐 하락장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보시면 지금 현재 칠천 후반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쉽게 시장이 상승할 수 있는 무드가 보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하락장에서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보통 이런 암호화폐들이 이렇게 하락할 경우에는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의심을 한다고 돈이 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시바이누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호재를 숨기기 위해서 이런 하락을 연출을 하는 코인도 있다라는 겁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요. 슬슬 거래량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등이 온다면 우리가 이번 불장에 꼭 성공해야 된다는 거죠. 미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는 씨에프티씨 승인을 받으면 칠월 십오일부터 아발란체, 체인링크, 폴카닷, 스텔라루멘, 시바이누를 선물 거래를 시작한다고 알렸고, 알트코인 데일리에 따르면 전문가들은 규제된 선물 계약이 투자자들에게 투명성, 규제 감독, 준법 거래 환경, 위험 관리 등 강화된 혜택을 제공하며 이런 상품들이 관련 자산의 현물 이티에프 출시로 이어진다고 전했습니다. 이티에프는 투자자들이 자산에 대한 노출을 더욱더 쉽게 얻을 수 있는 경로를 제공하며 디지털 토큰을 직접 구매하고 보관할 필요 없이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줄 것이라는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선물 계약 출시는 현물 이티에프의 가능성을 열 수 있을 것이라는 아주 큰 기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시바이누의 고래들의 수가 현재 줄어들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고래들의 이탈은 변동성 감소의 신호로 여겨지지만 지금 당장 혼란에 빠질 필요는 없으며 긍정적인 신호도 있다고 생각하고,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현재 시바이누를 보유한 오십이 퍼센트가 수익을 내고 있으며 사십칠 퍼센트 정도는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균형 잡힌 분포는 고래들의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소규모 투자자들이 여전히 자신감을 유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모든 데이터는 매수 관점에서의 기회, 그러니까 지금 이 거의 바닥과 가까운 위치에 있다고 말해주고 있고, 칠월이 매수 관점이라는 제 생각은 아직도 변함이 없다는 겁니다. 현재 이렇게 시장 전체가 하락하고 있는데 코인 시장이 망했나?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저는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이 시장의 상승 전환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만간 어마어마한 폭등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런 장에서도 어마어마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를 포함해서 말이죠. 시바이누, 봉크, 플로키 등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 밈코인들, 지금은 여타 다른 코인들과 같은 하락세이지만 작년 밈코인의 대표주자였던 봉크코인의 상승률을 보시면요, 무려 칠천구백팔 퍼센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는 만원 투자 시 칠십구만 원, 백오십만 원 투자 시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보여줬는데요. 만약 이러한 밈코인들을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 아니 아예 이 세상에 생기자마자 찾은 뒤 선점해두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코인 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되든 백만 원, 천만 원으로 억만장자가 되는 게 이제는 남일이 아닌 바로 내 옆에 누군가 될 수 있고, 그 주인공이 타인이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지금 이 디지털 시대는 노력을 조금만 한다면 충분히 신분 상승의 기회를 얻게 되는 좋은 시대예요. 노력도 단순합니다. 그저 방금 말씀드렸던 밈코인 하나 잘 고르고 잘 찾는 이 노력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루에도 몇십 개씩 새로 나오는 밈코인 중에서 옥석을 가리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하지만 좋은 밈코인을 제대로 선점하게 된다면 최소 만 퍼센트의 수익률, 즉 만 원으로 백만 원 만들기, 백만 원으로 일억 원 만들기 정도 정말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셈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옥석을 가려내느냐? 첫 번째는 새로 나온 밈코인들을 상시 모니터링 해주고, 두 번째로 밈코인의 커뮤니티 규모를 체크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해당 밈코인의 펀더멘탈을 조사해 주는데요. 커뮤니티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상장 가능성이 올라가고 해당 밈코인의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가격 상승은 무조건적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설명만 들으면 어렵죠? 하지만 이런 어려운 걸 대신해주는 저희 전문가가 있기에 여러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모든 종류의 유망한 밈코인들이 모여있는데요. 상승률이 참 경이롭죠? 국내 거래소에서는 볼 수 없었던 몇천 프로의 상승률부터 최대 팔만 프로의 상승률까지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이 정도 상승률을 보기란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를 하셔야 하는 게, 자, 여기 거래량, 이 거래량을 보시면 이 에프에이비 코인 거래량이 이백 달러죠? 즉 우리 돈으로 삼십만 원 정도인데 사실 삼십만 원 거래량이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엔 너무나도 적은 거래량입니다. 하지만 여기 이 비보코인 거래량이 무려 십오만 달러죠? 우리 돈으로 오억 원 정도 하는 건데 아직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도 되지 않은 코인이 오억 원씩이나 거래된다는 건 실질적으로 매매하기에 충분히 괜찮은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저런 밈코인 아무거나 사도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절대 아닙니다.
물론 뭐 만 원, 이만 원으로 없는 돈 치고 여러 개의 코인을 사도 수익을 내볼 수는 있지만 하루에도 몇십 개씩, 한 달이면 몇백 개의 밈코인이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는데 여기서 수익을 어떻게 낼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게 제 밈코인 지갑 잔고인데 웬이라는 밈코인에 이천만 원 정도를 투자하고 오천 퍼센트의 수익을 내서 현재 자산은 구십일만 불, 우리 돈으로 대략 십이억 원인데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코인을 미리 찾아내서 선점했느냐, 아무에게나 알려줄 수는 없고, 제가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채널 구독자가 많이 없는 관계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다음 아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을 찾는 방법, 또 거래하는 방법, 국내 거래소에 옮기는 방법, 저만의 노하우 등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제가 발굴해낸 기본 오백 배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밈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코인 경력이 십팔 년도부터 이제 벌써 육 년 차에 접어드는데 지금 장이 굉장히 안 좋죠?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물타기 비법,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상승하는 코인 찾는 방법, 구독자님들이 꼭 필요로 하는 중요한 정보만 모아놓은 교육자료 또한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금전을 요구하거나 투자를 강요하는 이런 거 일체 전혀 없고요. 그냥 무료로 구독만 해주시면 다 알려드릴 테니 꼭 구독 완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드리는 자료로 밈코인 괜찮은 거 하나 직접 찾으신 다음 만 원으로 백만 원 만들어 보면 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모쪼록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